뭐 그런 식으로. 아니 좀
시민아. 얘는 이렇게 잠자고 있어요. 미동이 없어요. 백주야, 백주야, 백주야.
정말 금식하는 애들.
다큐멘터리를 찍으란 얘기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제목으로 어그로를 끄는 말이야. 처럼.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뭐 금식의 위험성이라든지 뭐.
그거 한 편 본 거야, 내 거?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내가 나오니까 재택 근무하는 직장인 브이로그도 그냥 제목을
어.
이렇게 재택은 개꿀띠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 식으로 엽떡 마라샹궈 이런 것도 너무 약간 밋밋해.
그거 뭐라 적어야 돼?
복싱 라이프 뭐 이런 거 뭐 그런 식으로. 아니 좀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단어를 넣어야지. 자극적으로 가야 된다고. 금식하는 환자분들 먹방 이런 거 좀 약간 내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 그렇다는 거지. 같이 출근 <laughs> 그런 식으로.
재택은 개꿀띠. 어디 개꿀띠라는 단어 검색.
<laughs> 처음 써봤어. 처음 써봤는데 그렇다는 거야.
오늘은 조금 헬시하게 먹고 운동 갔다가 마트 갈 수 있으면 마트를 잠깐 갔다가 올 거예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진짜 헬시하게 먹을 겁니다. 그럼 오늘 저녁은 화사님의 두부 유부 초밥 먹을 거예요. 해서 먹을 거예요.
미워.
어?
측의 내부 비리도 이제 협조를 하지 않으면 이 재단 자체 위기까지 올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이 있었는데 오늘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법인 취소한다고 신천지가 해체되는 건 아니면서 해체할 수 없다.
전부이 너무 좀 원래
이걸 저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저
종교 자체를 해체시키는 것은 다른 문제이긴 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시켜서 다 구워.
이렇게 쉽게 말리다니 내가 고기에. 고기를 먹겠습니다.
힘든 게 아니라 도시 일상상에다가 전화해.
또 다른 거짓말 얘기까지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
얘라.
다음 주제 또 하나의 정치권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다음 주에서 바로 만나보죠.
이래 맛있어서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니?
토스?
응. 이게 보면 미션인데 혼자 5,000보를 걸으면 10원을 주고 혼자 10,000보를 주면 친구랑 3만 보, 친구랑 5만 보.
아. 30원.
친구랑 많이 맺을수록
그럼 돈을 하루에 100원씩 버는 거야?
그치, 그치.
아.
나 그거 사고 싶어. 이 모자.
이거 그 철장되는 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 호라치 어디 갔어? 이거 너무 안 어? 레고, 레고. Go, go.
사실 그거는 그거 해야 되는데.
뭐?
뛰어야지.
<laughs>
맛인데.
어, 몇 미터 걸은 거야? 아, 몇 미터 걸은 거야? 아니다.
2.33km. 오.
오, 4038걸음. 아, 이거 진짜 많이 올라가. 아까 4083이었잖아.
그러네. 4038.
4038이었는데 이거 봐.
안 먹겠다는.
아니야. <laughs> 개꿀띠란 말이 어디서 나왔노?
아, 나도 어디선가 봤는데 한 번도 내 입으로 뱉어본 적은 없어.
<laughs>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다, 오늘. <laughs>
나의 유튜브 각 5개 슬퍼.
개꿀띠라니. <laughs> 진짜 최악이야.
<laughs>
그 방법을 나 예전에 언니 알려준 방법 있잖아. 그 앞사람 보일 때까지 뛰고 또 쉬다가 또 앞사람 보일 때까지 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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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를 하자.
그래.
레고. 사람 만난 거 아니야? <laughs> 알겠어, 알겠어. 이 사람 만나고 또 저 사람까지 뛰는 거지.
어, 어.
<laughs> 이렇게 뛰는 거라고? <laughs>
그렇게 해야지 심장 소리.
예. 걸어서 피자 한 조각만큼 칼로리를 불태웠어요.
이번 7kg.
7km 걷고 몇 분?
어,
1시간 10분, 20분.
어, 19분. 어,
진짜 좀 줄여야겠다.
어, 좀 줄여야지.
너 이렇게 하니까 되게 못생겼다, 맥주야. 이 카메라는 되게 못생기게 담기네. 원래 잘생겼는데. 저는 좀 이따가 회사를 잠깐 나갈 예정입니다. 왜 항상 비 오는 날 밖에 나가는 거야. 어휴. 집에서 잠옷을 입고 일을 하니까 너무 루즈해져서 계속 바깥에 옷을 입으니까 또 이제 일 끝나고 옷을 잘 안 갈아입으니까 바깥에 입는 옷과 침실에서 입는 옷이 경계가 모호해졌네요. 어제 이거 운동했던 건데. 아이고.
그럼 또 트레일러 왜 사와?
아, 가시나. 좀 멋있고. 아이, 좀.
<laughs>
니 땅에다 차려라.
다이소 flex! 내가 딱 좋아하는 크기.
이곳은 네가 있을 곳이 아니다. 이 새끼야, 꺼져라.
뺏겼어, 뺏겼어. 뺏겨서 전 지금 침대 위에 앉아서 있어요. 오늘은 유부 초밥에 진짜 두부를 넣어서 먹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흔들리지 않고 기본식이 아닌 다이어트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깜짝이야. 어휴. 오늘 좀 유독 알람이 많이 울리네요.
그냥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팔뚝살. 이때는 이렇게 팔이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자기 귀에 있어야 돼. 귀에 딱 맞춰서 귀에. 그렇죠. 네. 귀에부터 여기서 뒤로 세게 치면.
때문에 싱싱한 상태에서.
예쁘죠?
얘기했는데 안 보셨어요? <laughs> 이분이 그 함께 그룹 활동을 하시지 않으셨어요?
네, 저희는 원래 혼성 4인조 남자 4명, 여자 2명으로 된 그룹이었고 정민은 지금 연락이.
예. 예.
아, 저기도 있네. 추워.
아, 난 아직도 8,000 몇 보다.
빨리 흔들어라.
<laughs>
아유, 손도 크십니다요. <laughs> 이 내보고 손 크다 해도 봐라. 내 딸이, 그래, 내 딸이. 할매 손 봐라.
김치 자를까? 보자.
안 잘라, 이건 안 잘라도 되는데. 잘라야 되겠어?
습니다. 사회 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과 전국 학부모 단체연합, 교육 바로세우기 운동본부 등은 오늘 성명서를 내고 정부 유치원과 초중고교의 개학을 23일로 연기했으나 3주간의 연기로는 자녀들을 코로나19로부터 지켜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교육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가운데 가장 크게 꺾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OECD에 따르면 지난달 한국의 소비자 신뢰지수는 전달보다 0.4%포인트 하락한
문을 닫았을 때 소음 정도가 어느
이건 약속할게요. 지금 소음.
그리고 대창. 요겁니다. 이거는 반려동물 홈닥터 소변 자가 검사 키트고요. 검사하고 싶어서 맥주 이제 나이가 좀 있어서 이걸로 자가 검단을 좀 하고 싶어서 병원 가는 걸 되게 질색팔색하거든요. 그리고 갔다 오면은 삐져서 밥도 안 먹고 저에 대한 불신이 또 그득그득해져가지고 그런 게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는 그냥 소변에 이걸 묻히기만 하면은 어떤 게 좀 안 좋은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대요. 이거 되게 싸요. 이거 9,900원이었나? 10,000원이 안 되는데.
악수합시다. 악수합시다. 갑니다. 아이고. 맥주가 오줌을 여기다 싸거든요. 예전에 키우던 개가 이렇게 하수구에 맞춰서 싸는 걸 본 뒤로 계속 이렇게 하수구에다 싸는 게 습관이 돼서 여기를 이렇게 막겠습니다. 하수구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 제발 요 위에다 쌌으면 좋겠어요. 단백질, 비중, 백혈구 위험인데?
응. 뭐가?
맥주?
깼어?
어.
아닐 수도 있다.
For you, that's all that I do.
사람 많이
For you, for you, for you.
선관위원장이 후보들을 불러서 긴급 간담회를 가지고 경고까지 했는데, 와 관련해서 당시에 경선에 참여했던 A 전 의원 취재를 했는데 2003년 경선 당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현장에서는
계속 이제 제가 외국인인 줄 알고 이제 한국 분들은 저를 피하시고 외국에서 본사에서도 뭐 오시면은 저한테만 말을 하시는데 전.
대체 중전마마의 수발 원 조씨의 핏줄이 아닌 아이를 절대 인정하지 않으실 것이다.
창을 살려 이 아이 대신 왕.
55분이야? 지금 저거 끝나고 하는 거지?
우리 사회와 경제는 유례없이 잔인한 봄을 맞고 있습니다.
생방으로 한대?
몇 번이고?
19번. <clears throat> 한다. 아! 영탁이 1위다!
아, 영웅이다. 임영웅.
그래, 임영웅.
와, 저 이차.
아, 잘 됐다.
아, 얘들 다 나와 있네.
잘 됐다, 잘 됐다. 그치? 그치, 잘 됐지?
오!
아우, 잘 됐다, 잘 됐다.
사람 음식은 못 보는 거 아니야?
보자. 아, 또 오늘 뭐 요리를 했네, 시원하게.
응.
괜찮아?
와, 깨끗하다.
황변 군무님
어, 어떻게 먹는다고?
어, 이거 네.
막창인데 이렇게 고기 많이 나와?
맛있네.
응.
소. 응?
소, 소, 소.
그렇지.
시청자분들께
네, 반갑습니다.
사랑할수록을 히트시킨 그룹 부활의 보컬 김상철
아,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좀 드세요. 이것 때문에 그런 거냐?
신봉선 씨가 그저 중국어 하는 거 보고 50살이에요 이랬는데
아니요. 아니,
아, 요거 맛있네.
정확히 이제 50이 되셨습니다.
소스가 맛있네. 간장 소스 찍어봐.
음.
보면 안 돼.
차가운 그런
엄마 얘기해.
예예예.
또 뭐?
응, 응. 그 아까 딱 고음 올라가는데 홍서범이.
응. 어쩐지 그런 거 같더라.
왜 반응하시고 그러세요?
응. 오,
왜 반응하시네요?
흔들었어?
아니.
아무래도 이 노래는.
그거지. 포카리.
음.
종합예술이야.
한 표차 승부였습니다.
저희 커피가 맛있다.
예, 선곡
어?
콜라겐 아니에요, 전부 다.
때문에 점수차가 많이 들통나요.
맞아.
선곡만 다르게 하셨으면.
응. 아니 이렇게 막 구울 줄 몰랐네.
귀쌤이 스스로 시작합니다.
응, 그 기름이 배웠네.
필터 클린봇으로 깨끗이 관리.
어떡해.
바람이 지나가는 길을 따라 알아서 관리하는 4단계 청결
저 안 뚫리면 어떡해.
아, 사람 부르면 되지 뭐.
그리고 인공지능으로 청결 관리까지 스스로 알아서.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마음이 안 좋네.
몰랐죠.
로틴답게 또 앞서.
소주?
소주 없는데? 다 마셨는데?
아, 그래?
요 기름, 기름.
알코올 같은 거 있잖아.
한번 부어봐.
볶아.
아휴.
시은이 시겁했구만요.
쑥 내려간다.
오!
그 이게
오!
풀어봐.
아니 이거 좀 섞자.